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뭐 구독자분들은 다른 영상을 기다리셨겠지만 그 영상도 앞으로 꾸준히 올릴 거고, 네, 계속 하겠지만 다음날에 아마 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번 영상은 초급자분들이 얼마나 물리가 또 전자기학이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개념인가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서 그런 걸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아마 전기력이 뭔지, 전기가 뭔지 이러한 기초 원리가 궁금하셔가지고 들어오셨을 거예요. 그죠? 뭐 제 영상을 유튜브 알고리즘 때문에 오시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면 이렇게 그냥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기초니까. 이렇게 전하라는 거는 물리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플러스는 말 그대로 이렇게 마이너스 전하를 당기는 힘이 있어요. 그리고 같은 플러스, 즉 부호가 같은 전하들끼리는 이렇게 밀쳐냅니다. 그거는 물리적으로 원래 이제 실험적으로든 이렇게 알려져 있는 사실이죠. 근데 지금 이렇게 전기적으로 힘이 작용하잖아요. 힘이 작용하니까 정지되어 있던 전하가 가속도가 붙어서, 뭐 가속도란 말을 굳이 안 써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듯이 정지해 있는 의자를 밀어야지, 힘을 줘야지만 밀어낼 수 있는 것처럼 정지되어 있는 전하를 힘을 작용했기 때문에 이러한 힘을 영어로 일렉트릭 포스라고 하면서 전기력이라고 합니다. 전기력이 뭐죠? 전기적으로 작용하는 힘이죠. 그죠? 근데 저는 이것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예요. 이것보다 중요한 게 지금 이렇게 전기력이 작용하는 이러한 장을, 이런 영역을 전기장이라고 해요. 영어로는 일렉트릭 필드라고 하는데 영어를 굳이 아실 필요는 없고 참고로 적어 놓은 거고, 이 전기장이라는 게 이러한 전하들, 전기를 일으키는 그런 전하들이 존재하면서 전기력을 작용하면서 그런 전기력이 작용되는 그런 영역, 장이, 그런 장을 전기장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런 전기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다음부터 볼까요? 자, 여러분들 얘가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냐면, 얘가 지금 생각하는 게 보스가 설명하기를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는 서로 끌어당기고 플러스 전하가 마이너스 끌어당기고 플러스 전하는 플러스 전하를 같은 부호이기 때문에 밀쳐낸다고 했다. 근데 그거는 얘를 기준으로 설명한 거죠. 자, 무슨 말인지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집중. 지금 마이너스 전하는 끌어당겼고 플러스 전하는 밀쳐냈죠. 근데 그거는 밀쳐낸 거는, 끌어당긴 거는 이 첫 번째 전하를 기준으로 잡은 거죠. 그러니까 얘 전하를 입장에서, 얘 전하의 시각에서 본 거죠. 그죠? 그거는 얘 전하를 기준으로는 이렇게 밀쳐낼 거고, 얘 전하 기준으로 얘가 전하가 있는데 이게 또 다른 전하가 여기 이렇게 딱 놓여 있을 때는 또 다른 전하를 또 밀쳐낼 거고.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일단 보세요. 자, 이렇게 밀쳐낼 거죠. 자, 방금까지 위치를 이렇게 나타내 볼게요. 그냥. 자, 보시면 알겠지만, 자, 좀 황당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지금 제가 뭘 설명드리는 거냐면, 전하가 어디에 놓이든 간에 어떤 거리만큼 떨어져 있든 간에 결국에는 힘을 작용받게 될 거라는 거예요. 아, 좀 터무니없죠. 근데 이게 좀 중요해요. 전하가 어디든 놓이든 간에 힘을 작용받게 될 거라는 건 어떤 거리이든 간에 그 거리만큼 떨어져 있더라도 거리만 안다면, 거리만 표시해 줄 수 있다면, 거리만 나타내 줄 수 있다면 그 힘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해요. 그걸 자세히 볼게요. 수식으로. 자, 좀 더 자세히 봅시다. 이 전하를 그냥 표기법인데 그냥 Q로 나타내요. Q라는 건 그냥 표기법입니다. 그냥 그냥 전하량이에요. 뭐 전하량이 플러스 양전하를 예로 들면 플러스 3, 플러스 5 이런 전하량을 가지는 전하가 있다고 합시다. 그 전하를 기준으로 이만큼 떨어져 있다, 이만큼 떨어져 있다고 했을 때, 또 이만큼 더 멀리 떨어져 있다고 했을 때도 어떤 전하들이 있으니까 전기력을 작용하는데 그 전기력이 이만큼 거리 떨어진 만큼 저기 날아가서 작용을 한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만큼도 작용할 거고, 아, 이때 팁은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그 좀, 네, 알아주셔야 할 점이 있는데, 이 거리는 이런 거리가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최단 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선으로 쭉 간 거리, 그게 최단 거리인데 그걸 그냥 물리적으로든 수학적으로든 그냥 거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 거리를 이제, 네, 전기장은 이제 설명드릴 부분이 왜 거리를 이렇게 강조했느냐를 이제 설명드릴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이 과학자는, 네, 솔직히 좀 그림을 따오기가 좀 그래서, 네, 샤를 쿨롱이라는 분을 그냥 이렇게 표시한 겁니다. 그림으로. 샤를 쿨롱이 누구냐면 이 쿨롱의 법칙을 알아낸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유명한 분인데 TMI로는 1736년부터 1806년까지 생존하셨던 분인데 뭐 TMI죠. 어쨌든 이러한 분이 이러한 법칙을 알아냅니다. 이 전하량, 그러니까 어떤 Q라는 이 양전하가 있을 때 이 양전하가 뿜어내는 그런 힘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그 힘은 당연히 그 전하량과 힘과 비례하는 관계겠죠. 자, 비례가 뭔 말인지 알죠? 비례라는 거는 전하량이랑 전기장이랑 전기력이랑 비례한다는 건 전기 그런 전하량이 클수록 뭐 전하량이 5일 때보다는 100일 때가 전기력이 더 크겠죠. 아니 힘 약할 때보다 센 놈이 더 힘을 세게 주니까. 그러니까 플러스 3일 때보다 플러스 5일 때, 플러스 100일 때 더 더 더 큰 전기력을 남에게 미친다는 거예요. 근데 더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전기장이랑 전기력이랑 거의 비슷한 말인 걸 나중에 알게 되실 거예요. 일단 전기장은 어쨌든 힘의 영역이니까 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자 보세요. 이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이 전하, 저 초록색 박스 안에 있는 그림 보세요. 전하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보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가 더 힘을 약하게 받을까요? 아니면 이때가 힘을 더 약하게 받을까요? 그에 대한 답은 이미 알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설명드려보면 이 가깝게 붙어 있을 때가 더 강하게 받습니다. 밀쳐내지는 힘을. 더 멀리 있을 때는 힘을 약하게 받겠죠. 그죠? 이거는 사실 어림에서 짐작해 보셔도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게 전기적인 부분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이걸 뭐 전문적인 것도 아니죠. 네, 역제곱 법칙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추후에. 어쨌든 이렇게 또 거리에 따라서 어쨌든 힘을 받는다는 걸 가지고 우리가 봤어요. 이걸 종합적으로 어떻게 수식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 어떤 수식으로 이러한 부분을 다 포괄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그거를 실험적으로 이 샤를 쿨롱이라는 분이 법칙을 만들어냅니다. 법칙을 찾아낸 거죠. 그리고 거리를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리를 그냥 하나의 문자로 나타내도 되잖아. 그죠? 그러면 그 거리를 그냥 기역 A 이런 거 말고 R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는 또 반지름이라고 표현하는데 어쨌든 그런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거리를 R이라고 표현한다면 거리랑 반비례하겠죠. 방금 설명드렸다시피 거리가 멀수록 힘이 약하게 받아지니까, 거리가 가까울수록 힘이 강하게 써지니까, 작용되니까. 그래서 거리랑 반비례하려면 거리가 분모에 있어야 되겠죠. 근데 이 쿨롱의 법칙, 그냥 실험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전기적으로는 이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예를 들면 거리가 1만큼 떨어졌을 때보단 거리가 4일 때 4만큼 떨어졌을 때가 더 힘을 덜 받겠지만 더 받을 때는 1만큼 떨어졌을 때겠죠. 그러니까 거리가 1만큼 떨어졌을 때 두 전하 사이 그러니까 플러스 전하로부터 거리가 1만큼 떨어져 있어요, 어떤 전하는. 근데 어떤 전하는 4만큼 떨어져 있다. 그거는 1만큼 떨어져 있을 때가 4만큼 떨어져 있을 때보다 16배 더 강한 겁니다. 이거는 다음 편에 아마 예제를, 반응이 좋으면 예제를 풀이를 해볼 건데, 기초 예제를 그때 한번 더 자세히 해보는 걸로 하고, 일단은 E는 R 제곱에 반비례하고, 즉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고 전하량에 비례합니다. 근데 이 K는 뭐냐면 저 Q 옆에 K 있죠, 회색으로. 이거는 그냥 비례 상수인데 일단은 무시하세요. 일단 상수라는 거 그냥 정해진 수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전기장 E는 R제곱분의 KQ라는 건 쿨롱의 법칙의 일부입니다. 자, 일부라는 게 또 무슨 말이냐면, 자, 이건 전기장이고 원래 쿨롱의 법칙은 전기력으로 표현된 법칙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전기력이 지금 이렇게 작용했죠. 아까 인력 당겨지는 힘을 뭐 어떻게 보면 당겨지는 힘이니까 화살표가 반대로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거 표시한 거는 이 양전하가 그냥 음전하로 힘이 간다는 걸 그냥 무식하게 표시한 거예요. 이걸 나중에 벡터라고 표시하겠지만 어쨌든. 그리고 지금 이 힘은 이 노란색으로 표시한 이유가 이 양전하를 기준으로 이렇게 힘이 작용한다는 걸 표현한 거지, 저 음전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음전하도 양전하한테 힘을 줄 수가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화살표를. 그죠? 자, 이걸 봤을 때 뭘 느끼냐면 힘은 전하량 하나로만 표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기장은 말 그대로 전기장, 전기 영역, 그런 electric field였는데 전기력은 뭐냐면 이런 식으로 F는 보통 힘을 F로 나타내잖아요. 다시 F는 electric force예요. 전기력이 아니고. 전기장과 전기력의 차이를 잘 보세요. 지금 바뀌는 걸, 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전기장은 전하가 한 개, 왜냐하면 전하 기준 하나로 그 지점에 미치는 그 힘의 크기만 고려했는데 이제는 양방향으로 그 힘이 미쳐지는 전하까지, 그 전하까지 고려해야 되니까 이제 Q를 한 번 더 곱하는 거예요. Q의 곱에 비례한다는 것도 쿨롱의 법칙으로서 실험에 의해서 증명된 것이기 때문에 따로 깊이 설명드릴 부분이 아니고, 일단은 이렇게 1, 2로 나타낸 거는 이게 전하가 두 개라는 걸 의미해요. 그러니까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플러스 전하가 마이너스 전하로 가는 힘이나 마이너스 전하가 플러스 전하에게 미치는 힘이나 결국엔 같겠죠. 왜냐, 거리는 같으니까.
R은 지금 거리가 같죠? 떨어져 있는 거리가. 네, 그렇기 때문에 F는 R제곱분의 K, Q1, Q2라고 하는 그런 쿨롱의 법칙을 우리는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게, 아, R은 거리고 Q1, Q2는 각각의 전하량이구나. K는 그냥 상수니까 일단은 신경 안 써도 되겠구나 라는 겁니다. 아우, 설명을 좀 두서없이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복습을 해봅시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전기장은 E는 R제곱분의 KQ였죠. 이거 설명 따로 더 안 해도 되겠죠? 전기력은 F는 R제곱분의 K, Q1, Q2. 이게 쿨롱의 법칙이었죠. 이 F는 R제곱분의 K, Q1, Q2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전하량의 곱에 비례하는 그런 비례상수 곱해진 게 전기력이다. 이게 쿨롱의 법칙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걸 봤을 때 전하량 하나가 더 곱해졌죠. 전기장의 식에 비교하면, 그죠? 비교하면. 그러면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네요. F는 E에 Q 곱한 거. Q는 이때 Q, 하늘색으로 표시한 Q, 강조한 Q는 이렇게 강조한 이유는 그 원래 기준 전하, 기준이 되는 전하, 그런 입장을 보는 전하가 아니고 그 힘이 미쳐지는, 힘을 받게 되는 그 끝에 머리, 그러니까 왼쪽 말고 오른쪽에 있는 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오른쪽에 그 힘을 받게 되는 전하의 전하량을 전기장에 곱해주면 그게 전기력이 된다는 걸 설명드리는 거예요. 네, 이게 바로 F는 QE라고 부른 이유가, 아, 이래서 네, 전기장의 단위 전하당 전기력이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조금 더 쉽게 받아들이려면 F는 QE라고 해석할 수 있는 이유가, 네, 그 미쳐지는 전하를 고려하지 않다가 전기력으로 봤을 때는 양방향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쿨롱의 법칙에 의해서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전하량을 한 번 더 곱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 왔는데요. 지금 제가 설명을 드려봤는데 제가 기초 설명은 처음이라서 어떻게 제가 오히려 어렵네요. 정말 잘 설명드렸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얘는 일단 퇴근시키도록 하고요. 이제 제가 설명드릴게요. 제가 혹시나 반응이 괜찮으면 구독자분들도 그냥 아니 지금 빨리 대학 수학이나 빨리 마저 올리지 뭐 하는 거냐 하는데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대학 수학도 계속 올릴 거고요. 다른 거는 이제 이러한 기초도 가끔씩 올릴 거니까 이런 기초가 괜찮으면 그래도 더 많이 열심히 더 열심히 해서 올릴 거고, 별로 반응이 없으시면 그냥 아 별로구나 하는 줄 알고 대학 수학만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학 물리나 전자기학은 또 더 어려운 내용도 할 수 있어요. 이제 강의를, 아 영상이죠. 죄송합니다. <laughs> 강의가 아니고. 어쨌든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되었는데 한번 피드백 남겨주세요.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